어느 한 가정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아빠와 아들이 있었습니다. 엄마, 왜냐면 엄마가 주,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빠는, 아빠는 시나모롤이었고 아들은 타오였습니다. 엄마는 타오가 한 살 때 돌아갔습니다. 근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다. 가, 과연 무엇일까요? 보러 가시죠.
영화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구독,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꼭 누르기다.
알차하고 시작.
창고. 아, 여기 위에 창고 나도 써놔.
아, 이제 오월, 오월이네. 이제 창고에다 놔야겠다.
아빠, 크리스마스 선물 안 사줘요?
아, 우리가 형편이 안 좋아서 밖에 나가는 건 되지만 그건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우리가 남은 돈이 만 원밖에 없는데. 생활, 이게 생활비의 전부야. 음식을 먹긴 먹어야지.
감히 나를 버려? 당. 시. 끝.
어, 우린 아닙니다. 아니,
너희 얼굴을 기...
그런 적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정말 우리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아빠, 어떡해?
괜찮을 거야. 제발, 제발 죽음만은.
목숨만은 제발, 제발 뺏어가지 말아주세요.
아니, 잠시만, 아직 시작 안 해. 아, 오케이. 경찰서. 여기 경찰 아저씨! 왜 그러냐? 저기 이상한 트리가 쫓아와요.
야, 내가, 내가 경찰 아저씨 할게. 응, 저기요. 지금 타우, 타우의, 타우 가정의 살인범이라는데 사실입니까?
아, 아니요.
목소리가 많이 버, 변하셨네요.
아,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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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전, 음, 지금 음, 왜 그랬습니까? 타우한테.
사실 저를 버린 것 같아서.
타, 타우 가정은 당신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아니요, 버렸어요.
그렇다는 증거도 없잖아요. 증거를 한번 내보세요.
야!
전, 전, 전 경찰 가보십니다. 당신의 감옥에 가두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음, 두고 봐라. 다음 가죠.